명제와 조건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제는 참이나 거짓이 될 수 있는 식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참이나 거짓이 되는 식이나 문장입니다. 세 번째, 진리집합은 P가 이제 성립하도록 하는, 참이 되도록 하는 원소의 집합입니다. 집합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는과 그리고 부정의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는은 둘 중 하나 이상인 것으로 합집합을 사용하며, 그리고는 이제 둘 다 가능한 것으로 교집합을 사용하며, 마지막 부정은 아니다 라는 뜻으로 여집합을 사용을 합니다. 이제 세 번째는 간단하도록 뭐 이제 P가 아니다는 P의 여집합이 되고, 그리고 P 또는 Q는 P와 Q의 합집합이 됩니다. 그 다음에 P 그리고 Q는 P와 Q의 교집합이 됩니다. 이제 그리고와 또는의 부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모두 지우겠습니다. 이제 그리고를 부정하면 또는, 또는을 부정하면은 그리고가 되기에 그리고와 또는은 결국 서로를 부정하는 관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P Q Q는 결국에는 이제 진리집합으로 보면은 여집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P의 여집합, 합집합 Q의 여집합이므로 이제 어, Q, P가 아니다 또는 Q가 아니다 아니다로 같은 조건이 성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또는 Q는 결국엔 P, P와 Q의 합집합의 여집합이므로 P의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이기 때문에 P and Q가 아니다 라는 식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기에 이제 그리고와 또는은 서로 부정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며 이렇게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명제와 조건에서 모든과 어떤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은 그냥 전부 다 있어야지 참이 되는 것이고, 어떤은 한 가지 이상만 있어도 참이 되는 것으로 그림을 그리자면 이렇게 있다 합시다. 이제 모든은 이렇게 다 채워져요. 전부 다 있어야지 참이 되는 것이고, 어떤은 이렇게 한 가지 이상만 있어도 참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또는과 그리고와 또는과 같이 모든과 어떤도 서로를 부정하는 관계입니다. 어, 일단 모든은 어떤 학생이 없다 일 때 부정이 되고 어떤은 모든 학생이 전부 다 없다, 전부 다 없다 로 해석이 된다면 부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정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모든을 부정하면은 어떤, 어떤을 부정하면은 모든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면 제가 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이면은 R이 되며 이렇게 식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렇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